안녕하세요. 울산윤부동산입니다. 자, 2020년 1월부터 현재까지 아파트 청약에서 미분양 물량에 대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2020년 2월 4일 모집 공고를 한 학성동 동남 하이빌 아파트 총 69세대 분양을 했는데 접수는 20건이 있었죠. 그래서 49세대 미분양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국민주택 부분은 해당이 없어서 제외를 일단 하겠습니다. 그리고 2020년 5월 울산 지웰시티자이 1단지 2단지, 20년 6월 번영로 하늘채 센트럴파크, 20년 7월 태화강 유보라 필라티움, 20년 7월 울산대연 시티프라디움 모두 청약이 끝났죠. 자, 그 다음으로 미분양이 20년 7월에 있었던 오토밸리 한양 립스 포레스트인데요. 자, 총 전용 59 29세대, 전용 59.924 116세대, 그래서 145세대 분양에서 접수 건수는 143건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제 순위 내 경쟁률 미달 세대 수는 해당 지역, 뭐 기타 지역에서 꽤 많이 나와 있긴 한데요. 어쨌든 총수로 보게 되면 두 세대가 미달이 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더샵 번영 센트로는 당연히 경쟁률이 높았겠죠. 75 A타입 70.32대 1, 84 타입, 84타입은 149.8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자, 문수로 드림파크가 243세대 분양에 굉장히 많은 미달을 보였습니다. 자, 특징이 35평방미터, 42, 43, 51평방미터, 52평방미터, 53평방미터, 55평방미터, 즉 소형이죠, 모두 다. 자, 소형 아파트였던 문수로 드림파크는 미분양이 났습니다. 자, 번영로 센트리지 뭐 아시겠지만 39평방미터는 3.32대 1이죠. 59평방미터 8.25대 1, 4.66대 1, 뭐 6.45대 1 그런 식이었다가, 자, 84평방미터 A타입은 155.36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그것은 미분양 없고요. 문수로 대공원 에일린의뜰 당연히 미분양은 없겠죠. 59평방미터 101대 1, 84평방미터 659.44대 1, 굉장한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자, 2020년부터 지금까지 살펴봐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2029 이후로 나와 있는 문수로 대공원 에일린의뜰 경쟁률 상당하겠죠. 84평방미터가 659.44대 1. 대왕 유레스 센트럴파크 84A 타입 113.2대 1. 이편한 세상 울산역 어반스퀘어 84를 보겠습니다. 84A 타입 52.36대 1. 울산 뉴시티 에일린의뜰 1차, 자, 84A 타입 4.37대 1. 율동 한신더휴 B1 블럭 84A 타입 16.15대 1. B2 블럭 84A 타입 17.09대 1. C2 블럭 84A 타입 20.09대 1. 6월 30일 날 분양을, 21년 6월 30일 날 분양을 한 번영로 센텀파크 에일린의뜰 총 세대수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27, 22, 7, 26, 7이니까요. 자, 84A 타입 보겠습니다. 25.69대 1. B타입도 46.71대 1 경쟁률을 보였고요. 자, 지금 현재 미분양이 나 있는 울산 온양 발리 한양 립스더 더 퍼스트 113세대 분양에 19세대 미분양이 나 있습니다. 자, 2020년 1월부터 현재까지 울산에 분양을 한 아파트들의 미분양 물건을 확인했는데요. 특징이 있죠. 위치가 시외 지역, 온양이라든지 울주군에 있거나 아니면 신정동에 있는 드림파크 같은 경우에는 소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울산에서 지금 청약률이 가장 높은 평형은 84 전용 84평방미터 타입이 되겠습니다.